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스포티지 더볼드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9년도에 출고가 됐습니다. 키로수는 현재 73,000km대로 주행을 했고요. 등급은 인텔리전트 등급으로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그래서 옵션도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어요. 겉에 외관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는 깔끔하고요. 안에 내부도 지금 연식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깔끔해 보여요. 시트도 해진 곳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에 옵션을 보게 되면 상단에 우선 하이패스가 들어가 있고 유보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앞에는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고요. 핸들 보시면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뒷자리 열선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좌측에 보시면 차선 이탈이 들어가 있고 후측방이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쪽에 보시면 운전석하고 조수석 양쪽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앞에 전방감지 센서 있죠. 그래서 옵션은 준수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밑에 누유 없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차 들어온 날짜는 10월 2일날 들어왔네요. 그래서 들어온 지는 대략 2달 정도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2,069만원에 올라와 있어요. 신차 가격이 3천만원 정도로 알고 있고요. 옵션을 어느 정도 넣어놨기 때문에 3천만원 초반대 정도 되지 않았을까 예상이 되고, 2천만원대면 이제 5년 동안 거의 1,000만원 정도가 감가가 됐죠. 그래서 감가도 일반적인 차와 같이 감가가 됐어요. 다른 차량들도 보통 한 5년 정도 지나면 1,000만원 정도 감가가 되니까요. 여기서 이제 부대 비용을 다 포함하게 되면 대략 한 2,300만원대 정도 가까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차가 수원에 있기 때문에 가까이 계신 분은 저랑 같이 방문하셔서 차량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 분은 제가 가서 차량 상태 확인하고 탁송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중고차에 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